안녕하십니까, 카이토 홀더님들. 자, 카이토 현재 상승 임박했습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하면서 전형적인 매집의 흔적이 나왔죠. 자, 이러한 패턴이 나오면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자, 그렇다면 현재 구간 우리가 좀 매수의 관점으로 매수했다면 목표가는 얼마까지 잡으면 좋을지 예상 시나리오에 대해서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눈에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때 거래량이 크게 나왔어요. 한눈에 보셔도 상승 변곡이 나왔죠. 그동안 주가가 우하향하고 있었는데 이 우하향을 한 번에 돌려 세우는 큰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의미 있는 수급입니다. 이후에 한 번 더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도 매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000원대를 뚫어주다가 윗꼬리가 달리면서 오더블럭에서 지금 900원 초반대까지 살짝 눌림 조정이 나왔어요. 자, 앞전에도 이렇게 눌림 조정이 나오면 이 매수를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 매수를 준비해야 되냐면, 자, 1시간 봉으로 디테일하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생긴 이후에 눌림 조정이 나와요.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이 살짝 내려가는데 이 횡보의 구간대에서 우리가 물량을 좀 더 확보해 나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매집이 들어왔다는 건 주가가 상승하기 직전이라는 뜻입니다. 세력들이 들어왔다 하죠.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 이 카이토 같은 경우에는 확실한 근거가 실제로 이 바이낸스의 입금 이력이 나왔어요. 익명의 큰 손이 분산해서 물량을 매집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날짜는 1월 9일 지난 금요일이에요. 자, 지난 금요일부터 세력들이 매집을 했고, 무엇보다 이 재단 측에서 일정 기간 동안 점차적으로 lockup 해제 유통 물량을 증가시킬 예정이에요. 그래서 현재 언락 물량이 29%, lockup되어 있는 물량이 70%입니다. 시장 유통 물량이 점차 증가될 예정인데 유통 물량이 증가하기 전에 세력들이 먼저 매집을 하고 단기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릴 거예요. 그래서 해당 구간대 우리가 자, 900원 초반대에서 물량을 충분히 잡아볼 만합니다. 자, 매집이 들어왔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려면 사주는 사람이 많으면 됩니다. 코인은 단순해요, 여러분들. 매집이 들어오고 매수세가 강하면 주가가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주가가 올라가면은 세력들은 고점에서 lockup 해제를 합니다. lockup 해제를 하면서 주가가 크게 밀리죠. 이 상장 초기 때하고 똑같거든요, 여러분들. 자, 거래량 크게 들어오니까, 자, 수급이 뒷받침되니까 주가가 상승을 했죠. 자, 그와 동시에 기관들이 유통 물량을 풀어버리니까 주가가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구간대에서 앞으로 예상 시나리오는 거래량 터지면서 주가가 단발적으로 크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거래량이 죽으면서 주가도 밀리겠죠. 자, 그럼 우리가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은 이 급등 나왔을 때, 자, 충분히 현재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카이토는 한번 빔을 쏴줄 거예요. 이 order block까지 한번 돌파해준 흐름이 올라올 거기 때문에 카이토에 대해서 급등 신호 우리 구독자님들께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께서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카이토 매매하시는 분들, 가지고 계신 분들, 자, 언제 팔면 좋을지 이 급등 신호에 대해서 세력들의 폭등 신호에 맞춰서 카이토 빠르게 문자 드리겠습니다. 자, 010-6591-7783번으로 카이토라고 종목명만 남겨주세요. 어떠한 비용이나 금전 요구 일체 없습니다. 100% 무료니까 부담 가질 필요 전혀 없어요.
무엇보다 우리가 수익률로 직결되려면 지금 같은 타점에서 잘 대응을 해야 돼요. 이 상승 초입 단계에 보시면요. 매집이 들어온 이후엔 이 비차익 실현 물량이 차익 실현으로 바뀌면서 투매가 나옵니다. 자, 이 구간대를 우리는 반드시 놓치지 않고 잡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눌림 조정이 나오죠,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대에서 우리가 물량을 좀 잡아볼 만합니다. 그래서 카이토의 이 매수 가격도 같이 좀 알려드릴 거예요. 매수를 했다면 당연히 앞으로 나올 2차 파동, 2차 파동에 대한 목표가 다 잡아봐야겠죠. 이 order block을 깨면서 움직일 겁니다. 자, 윗꼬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움직여주고 있죠. 자, 앞전에 주가가 상승하고 크게 밀리는 구간대, 자, 차익 실현 물량이 시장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이 구간의 물량을 좀 소화시켜야지 주가가 좀 라이트하게 움직일 거예요. 그래서 카이토는 현재 바닥을 찍은 게 맞고요. 바닥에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충분히 급등 신호 올라왔을 때 함께 매도하자고 여러분들 아시겠죠? 010-6591-7783 번호입니다. 자, 저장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 남겨주면 도대체 어떤 문자를 받아볼 수 있는지 해당 종목에 대해서 얘기 나눠볼 건데요. 이 VC 재단의 초기 유통 물량과 기관 세력들이 현재 매집하고 있으며 수급과 추세는 비교적 안정적인 저 PBR, PER가 낮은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요구할 수 있는 초과 수익률 같은 경우에 원본 수익률 대비 10배 이상 수익률을 좀 기대하고 있는 템버거 종목이고요. 우측 하단을 보시면 현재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매집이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VC 재단과 기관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 buyback이 진행되고 있는 종목이고, 자, 이 종목이 현재 추세가 안정적이면서 수급까지 빵빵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초과 수익률 같은 경우엔 15배 이상 기대하고 있고요. 자, 못해도 텐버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문자 한 분 한 분 단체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업비트 빗썸 상장 임박한 종목이고, 자, 대부분 종목들이 입성하자마자, 즉 신규 상장하자마자 이 김치 프리미엄 맞고 초기 유통 물량이 증가하며 유동성 확보 이후 주가가 크게 상승했다가 꼬꾸라진 적 한두 번씩은 있으실 거예요. 대부분 신규 상장한 종목들이 해외에서 먼저 작업을 시켜놓고 이 국내 상장했을 때 무지성 펌핑을 만들어내죠. 자, 급하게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미리미리 저점에서 매수하실 수 있는 이 잭팟 코인 현재 입수했고요. 보이시는 제 직통번호 010-6591-7783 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이라고 빠르게 문자 남기세요. 자, 손해보지 마시고 이제 제대로 수익을 좀 보셔야 돼요. 뒤늦게 매수했다가 손실 보시는 일 없으셔야 됩니다. 이젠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남들 손실 볼 때 우리는 수익 보고 매도할 거고요. 이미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010-6591-7783 번호로 빠르게 숫자 1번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어차피 답장도 문자로만 드릴 겁니다. 뭐 가입비, 이용료 일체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금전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자, 이번 잼팟 확실하게 잡아서 폭등의 등에 올라타셔야 돼요. 세력들은 현재도 매집을 하고 있고 결국 당하는 건 이 개인 투자자인데 이제 언제까지 우리가 당하고만 있겠습니까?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의 길잡이가 되어드릴 거고 딱 문자로만 남겨주세요. 숫자 1번입니다. 6591-7783. 이미 문자 남기신 분들도 부담 없이 한 번 더 남겨주세요. 새로운 종목 나오는 즉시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제일 빠르게 우리 시청자님들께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